아, 먹지 말라고 하는데 까먹었지. 까먹고선 진짜 까먹고 먹은 거 너무 배고파갖고 까먹고선 먹었단 말이에요. 한 입 딱 깨물었는데 바로 빠졌어. 한 입 깨물었는데 백설기였단 말이야. 백설기도 한번 얼었다가 얼어있던 거 전자레인지에 녹인 거란 말이에요. 전자레인지에 녹였는데 너무 많이 돌린 거야, 전자레인지를. 떡이 위에가 말랑말랑이 아니라 약간 그 녹아 내려가고 물기가 생길 정도로 너무 많이 돌려가지고 그거 조금 식힌 다음에 이제 입에 넣고선 어금니로 한번 딱 깨물자마자 그냥 바로 쏙 하고 빠졌지. 처음에는 떡 먹다가 딱 그 뭐야 딱딱한 게 씹히길래 여기에 무슨 저거 뭐야 아몬드 같은 거를 넣은 백설기인가 하고선 그냥 먹을 뻔했어. 아니 임시치아를 그냥 먹을 뻔했어. 나 아몬드 같은 건 줄 알고. 근데 한 번 더 씹었단 말이야. 딱딱한 거 한 번 씹히고 이게 뭐지 하고서 한 번 더 씹었는데 이제 그 아몬드나 그런 견과류의 느낌이 아닌 거야. 그래가지고 뱉어서 봤죠. 그래갖고 뱉었는데 그것도 떡도 내가 백설기를 먹었잖아. 뱉었는데 떡이랑 같이 나오니까 뭐지 하다가 이제 혓바닥으로 대고 나서 알았지. 아, 이빨 빠졌구나. 아, 씨, 안 돼, 안 돼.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소리를 질러버렸네. 10% 남았단 말이야, 경험치.